뭐야 이건? 라피가 귀여운 옷을 입고 있는 건 아, 지금까지 본 거 메인 생각나면 딱 좋아. 그러면 세일에는 먼저 봐야겠네. 어. 젠장 너 누구야! 다 사라져! 그런 반응을 할 정도야? 닥쳐 이게 뭐야 미친. 우리 라피를 돌려줘! 침식당한 걸지도 몰라요. 어서 스승님을 모셔와야. 아, 재밌다. 그쵸? 라피 놀리는 거 진짜 못 끊겠다니깐요. 그래서 뭐야 갑자기? 무슨 바람이 들어서 그런 귀여운 옷을 입었대? 심지어 그거 전설의 예스베개 아니에요? 애들아. 애들아, 나도 저 베개. 나도 저 베개. <laughs> 나도 저 베개. 어때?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이야. 어때? <laughs> 너희를 향한 내 마음이야. 앞면엔 yes, 뒷면엔 사단막이 써지는. 왜? 난 앞면도 뒷면도 다 no할 거임. 어허. 슥. 누구에게 yes라고 말하고 싶은 걸까? 무엇이 yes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지휘관에게 밤에. 잠깐! 왜? 기껏 이렇게 입어놓고 그렇게 노골적으로 말하면 어떡해! 맞아요. 그럴 거면 좀 더 과감, 아니 과격하게 입고 하는 걸 하는 게 효과적일걸요? 안 되겠다. 네온 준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보여주자. 넵! 아니스는 라피의 yes 베개를 받아 침대에 걸쳐 앉았다. 라피 있어? 네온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연기를 하자. 아니스는 시선을 피하며 베개를 들어올려 눈만 남기고 얼굴을 가렸다. 봤어? 뭘? 하! 이 수줍은 시선 처리, 그리고 말로 하는 건 부끄러우니까 대신 베개를 들어올리는 사랑스러운 몸짓. 뭐? 얘네 애한테 뭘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당신이 무엇을 하든 저는 전부 오케이입니다라는 명확한 메시지까지. 이 모든 게 담겨있는 혼신의 연기였잖아! 맞아요. 저 소녀소녀하고 부끄부끄한 감성이 그 의상이 지향하는 궁극적 이상이에요. 근데 나도 이런 거 입고 싶긴 해. 근데 해찌는 라피 몸매가 아니어서 여기 배가 나올 거임. 쭈쭈가 아니라. 라피는 납득하지 못한 모양인데요? 하, 어쩔 수 없네. 우리가 훈련시켜주자. 그럼 제가 소녀소녀를 맡을 테니까 아니스는 부끄부끄를 맡아주세요. 아니 나도 솔직히 부끄부끄가 자신 있는 건 아니. 징. 둘이 여기 있었구나?
라피의 방문을 열고 들어가자 아니스와 네온이 마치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얼어붙었다. 왜 그래? 그게 말이지. 라피가 그게 새 잠옷을 샀대서 어울리지 않는지 얘기하고 있었어요. 걸즈 토크인 거죠. 나도 걸즈인데 걸즈 토크 끼면 안 되나? 맞아, 걸즈 토크. 아, 영상통화하고 있었어? 그러면 오늘 라피한테도 오후에 했던 중앙정부 방문 일정 취소됐다고 전해줘. 어? 네? 어? 아니스와 나영은 방에 두리번거렸다. 맞아. 영상통화하고 있었어. 라피 지금 <laughs> 옷 사러 나가 있거든. 네, 저희는 라피 옷장 있는 옷이랑 비교하면서 말해주고 있었고요. 라피 들었죠? 오늘 오후 일정 취소됐대요. 와, 신난다. 응, 간만에 휴일이니까 다들 푹 쉬어. 나도 좀 쉬어야겠다. 그렇네. 라피랑 같이 쇼핑이나 할까? 스승님도 푹 쉬세요. 귀여워. 애가 저 부끄러운 몸짓을 이 자식들이 알려줬다는 거지? 귀여운 새끼들. 제가 요즘 잠을 못 자가지고. 뭐야 이건. 선생님도 푹 쉬세요. 징. 뭐야 그 뒤네? 수명이 30분 정도 줄어든 것 같아요. 그러게. 그나저나 라피 그 짧은 틈에 도망간 거야? 아니스는 열려있는 창문가로 향했다. 여러 가지 의미로 대단한데요. 일단 연락해서 다시 오라고 할게요. 네온, 잠깐만. 그건 이거랑 상관없지 않나요? 그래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건 그래요. 흐흐흐. 흐흐흐흐. 아니스와 네온은 음침하게 웃으며 라피에게 통신을 연결했다. 뭐야? 하다닥. 나도 모르게 도망쳐버렸네. 그래도 확실히 준비한 다음 보여드리는 게 핸드폰이 아니라 통신? 라피 잘 도망갔어? 어디까지 도망치셨어요? 메이드 카페 근처야. 전초기지랑 이어진 지름길 골목. 아, 거기 고양이 나온다는 골목이죠? 지휘관은? 좀 전에 쉬러 갔어. 오늘 오후에 예정된 일정 취소됐다고 우리도 쉬래. 다행이네. 그럼 바로 복귀할... 아니요, 복귀는 아직이에요. 뭐? 라피는 지금 할 일이 생겼으니까요. 이런 차림으로? 그런 차림이어야 되는 일이거든. 아까 하다만 얘기 있잖아? 소녀소녀, 아니 소녀소녀 부끄부끄 이야기 말이야? 맞아 맞아. 으악!
아유, 선생님! 우리 치맥 한잔 할까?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Hi hi, 나도 사랑한다. 히히. 그 의상에 추구하는 궁극적 지향점, 소녀소녀 부끄부끄. 하지만 근데 이제는 진짜 치맥 먹으려면 3만원 넘어요. 옛날에는 맥주 포함해서 2만원 정도였는데 요즘은 치킨 기본값이 22,000원이어가지고 반반이 22,000원이어가지고 맥주 2개 시키면 32,000원이요. 맥주 5,000원이요. 팩맥도 5,000원 정도 하잖아요. 3,500원인가? 솔직히 말해서 라피랑은 거리 있는 키워드잖아? 그건 아니스, 말은 바로 해야죠. 지금의 라피랑은 거리 있는 키워드인 거니까요. <laughs> 그래, 바로 yes girl이 되기 전 라피랑은 거리가 있는 키워드지. 잘 들어 라피. 라피는 오늘 하루 yes girl이 될 거야. Yes girl? 누구에게 어떤 말이 듣더라도 예라고 긍정하는 훈련이라고 보면 돼. 이 훈련을 통해서 나중에 지휘관님이 갑자기 샥 하고 라피를 껴안아도 야! 무슨 짓을 하시는 건가요? 하고 쳐내는 게 아니라 아! 하고 조금 싫지도 않은 탄성을 내면서 허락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도대체 무슨 미연시를 본 거야? 그건 지금도 할 수 있어. 해보세요. 아, 탈락. 봐봐, 점점점이 아니라 앞이 아니라 뒤에 붙어야 한다니까? 하트도 붙어야 하고. 방금 그건 또 그거대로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그러면 재미없으니까 훈련하죠. 맞아, 우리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데. 지금 이상한 말을 하지 않았어? 기분 탓이야. 자, 그럼 슬슬 시작할까요? 충분한 훈련을 통해 몸에 새겨 넣어야 실전에서 써볼 수 있는 걸 잘 알고 계시죠? 그렇기는 한데. 그럼 바로 가자. 아니스 교관님의 첫 번째 칼은 침이시다. 아니 근데 얘네는 yes girl로 만들어서 뭐 나랑 낑차낑차하게 만들려는 속셈인 거야? 레전드네. 아, 아직 안 끝났어. 아, 여기 있다. 어서오세요, 아가씨. 어머? 에? 어. 라피, 일단 침착해요. 기억해, 모든 말에 yes로 대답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라피 아가씨. 예쁜 옷을 입으셨네요. 맞아. 아, 귀여운 옷이네요. 그래도 이건 실내복. 아니, 잠옷 아닌가요? 맞아. 신발도 안 신었어. 뭔가 비밀 임무 중인 건가? 맞아. 어.
저 라피 아가씨? 무슨 일 있으신 건 아니죠? 그래. 그렇다면 다행인데요. 저기 일단 자리로 안내해드릴까요? 알았어. <laughs> 소다는 라피를 야 근데 yes girl이 이거 맞아? 안내해준 뒤 도망쳤고 코코아가 대신 주문을 받으러 왔다. 오늘은 행사 중이라 손님이 직접 맛있어지는 주문을 외치면 음료수 한 잔을 공짜로 줄 거야. 할래? <laughs> 라피 어서요. 지금 훈련 중이잖아요. 할게. 좋아, 잠깐만 기다려. 자, 이제 하면 돼. 맛있어지는 주문은 뭔지 알지? 라피는 앞에 놓인 오므라이스를 노려보았다. 맛있어져라. 몽글. <laughs> 라피가 마음을 굳게 놓고 숨을 들이키는 순간. 좋았어요. 프라바티가 출근했고 몽글몽글 큐. <laughs> 둘은 눈이 마주쳤다? <laughs> 소다, 코코아 잠시 들어가 있으렴. 네? 라피? 당신 지금 뭐라고 있는 그 귀여운 옷은 또 뭐고요? 설마 지휘관에게 꼬리를 치려고? 맞아. <laughs> 지금 저랑 장난하시는 건가요? 그래. 에이드가 끼어들어 간지 프라바티를 진정시킨 뒤 라피는 메이드 카페로 나섰다. 이게 맞아? 그럼요. <laughs> 그니까 훈련을 yes girl. 훈련은 헐떡할수록 좋은 법이니까요. 상대방이 극도로 흥분한 상태에서도 꿋꿋하게 yes라고 대답하는 걸 라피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경험이 됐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아니스는? 아니스는 갑자기 배가 아파서 잠깐 누워있어요. 별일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럼 다음 목적지로 가보죠. 지금 웃고 있나 본데? 아니스 바닥 구르면서 웃고 있나 본데? 경찰서가 어디야? 바로 옆에 있네. 아, 햄버거 배달 오신 거죠? 맞아. 감사합니다. 여기 놔주세요. 미란다, 폴리 점심 먹어요. 자, 여기 놔주시면. 알았어. <laughs> 제가 뭘 잘못했나요? 그래. <laughs>
되게 금방 왔네요. 어? 아,
라피입니다. 라피였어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오신 김에 같이 햄버거 드실래요?
알았어.
냉, 여기 앉으세요.
햄버거가 없습니다.
캐리, 햄버거 온 거 아니었어요?
그게 왔는데요. 분명히 오긴 왔는데 그게 라피여서. 맞습니다. 라피가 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햄버거를 먹어야 하는데 햄버거가 없습니다. 햄버거를 도둑 맞았습니다. <laughs> 라피 혹시 범인을 봤습니까? 응. 인사차기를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건
캐리, 이 상황은 대체 뭔가요?
그게 그러니까
사건! 이곳에서 사건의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미처 마치 햄버거와 같은 맛있는 사건의 냄새인 것입니다.
노벨 잘 오셨습니다. 방금 저희 햄버거를 누가 훔쳐갔습니다.
그럴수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파렴치한 범죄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노벨이 온 이상 걱정할 건 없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점심 식사를 위해 바로 범인을 찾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조금 전에 도둑 맞았으니까 멀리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경찰서 밖으로 나갔다.
대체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그 둘이 따라 나가다가
이거 아닌가요?
경찰서 입구에 놓여있는 종이봉투를 집어들었다. 맞습니다. 저희가 시킨 가게의 봉투입니다. 그게 그러니까요. 미안해. 범인이 그대 다시 돌려놓고 간 것 같습니다. 이 노벨이 온 걸 보고 겁을 먹은 것입니다.
햄버거나 먹정.
<laughs> 알았어. <laughs> 잠시 후 이거 yes girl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피 햄버거 맛있었어? 맛있었어. 그럼 배도 채웠으니까 밤까지 열심히 훈련하자. 아, 참고로 네오는 잠깐 그 복근 운동을 심하게 했더니 배가 당긴다고 누워있어. <laughs> 그 후로도 라피 아니스는 네온의 지시에 따라 라피는 아니스 네온 지시에 따라 미션을 수행했다. 랩처랑 싸우는 것보다 더 힘드네. 그만큼 훈련은 잘 되고 있다는 뜻 아닐까요? 뭐 그래도 훈련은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니까. 본 교관이 보기엔 아직 부족함이 많지만 상황의 특성을 고려해 수료를 인정하겠습니다. 최종 원하고 라피가 침대에 누워있다가 부끄부끄 소녀소녀한 베개를 딱 보여주는 거지. 그럼 저희가 먼저 가서 방 잡고 있을게. 어? 통신 내용은 끝까지 말하고 끊으랄까. 이제 호텔로 가면 되는 거지.
기?
어? 나 부잣집 벨소리 문소리 냈어 제가. <laughs> 똑같죠? 부잣집 문은 크고 약간 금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래야 돼요. 이래야 돼.
라피는 아무도 없는 호텔방 안에 둘러보았다. 어? 나 길로틴 틈 메피스토심의 목숨을 노리던 조직의 암살자가. 너는 라피? 벗의 충실한 수족인 네가 조직의 암살자였다고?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 그 차림새는 설마 이미 벗을 처리한 것인가? 그런 옷차림으로 현혹한 뒤에? 현혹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네. 이것만 해도 꽤 괜찮은 소득일지도 모르겠어. 뭘 혼자 중얼거리고 있는 것이냐? 그 벗이여, 내가 원수를 갚아주마. 길로틴, 여기 숨어있어. <laughs> 수고하도록. <laughs> 길로틴 따라와라. 교관 오해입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건 뭐 사정은 대충 짐작한다만. 오해라니, 잉그리드 저 녀석은 조직의 암살자다. 이미 벗에 친 뒤에 나까지 조용히 하도록. 공격에 여의치 않을 때 수세로 전환한 뒤 상대의 행동을 유도하고 받아치는 것이 현명하지. 나쁘지 않군. 꽤 택티컬해. 그래도 대체 왜 그런 꼴로 밖에 돌아다니고 있는지 모르겠다만. 훈련입니다. 훈련? 잉그리드에게 아침에 있었던 일을 설명한다. 호의 부작용으로 인지 능력에 문제가 생긴 건가? <laughs> 말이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농담이다. 그런 부작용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지. 감사합니다, 교관. 길로틴을 끌고 떠난 지 통진이 그랬다. 아, 그런데 지금 상황이 좀 바뀌어서 말이야. 네 방으로 올래? 그리고 미안. 어? 어? 왜 미안해? 왜? 왜 미안한데? 너네 무슨 사고를 친 건데? 아, 라피 왔어? 지휘관? 아니싸, 네온한테 들었어. 라피한테 장난쳤다며? 아까 둘이 라피를 호텔로 부를 때 우연히 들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너무 심했어. 내가 단단히 혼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지휘. 자, 하루 종일 힘들었지? 모처럼 쉬는 날이었는데 고생했어, 라피. 지금이라도 푹 쉬어, 눈치 없는 새끼. 하루 종일 소중히 품에 안고 다녔던 베개를 들어올리는 순간 볼에 차가운 것이 와닿았다. 고생했다며 차가운 물병. 볼에 닿은 그 차가운 물병이 어쩐지 따뜻하게 느껴진다. 오늘은 yes girl이 되는 날. 그러니까 지금 할 말은 하나밖에 없을 거야. 나에게 부드럽게 웃어주는 지휘관의 눈을 보면서 미소를 돌려주면서 대답을 입에 담았다.
근데 좀 스킨을 주긴 했지만 좀 짜네요. <laughs> 이건 뭐야 또.
부르셨습니까? 어떤
이번에도 encounter 실패일지도. 재밌었다.
지휘관의 반응을 보니 노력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상을 주실 수 있으십니까? 지휘관이 어떤 행동을 지휘관의 반응을 지휘관, 피곤하시진 않습니까? 쉬셔도 괜찮습니다. 지휘관이 어떤 행동을 하시든 제 대답은 전부 예입니다.
<laughs> 정말 올바른 친구들이야. 참을 수 없어요. 참을 수 없어요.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려줘.
참을 수 없어요. 아까 받은 거 이거 아닌가? 아니네. 에이, 라피 옷 스킨은 없는 건가? 아쉽게 됐군. 이건가? 잠깐만, 다 어떻게 빼? 다 어떻게 빼? 어? 아, 꺼놨구나.
함께 맞이하는 아침을 기대하겠습니다.
전부.
함께 맞이하는 아침을 기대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 장면이면 encounter 성공한 거 아님?
함께 맞이하는 아침을 함께 맞이하는 함께 맞이하는 함께 맞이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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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이하는 아침을.